지금 보시는 화면은 우리가 흔히 보는 웹 화면입니다. 이런 레이아웃을 만들어 볼 거예요. grid를 이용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Div 말고 semantic 태그를 좀 써보도록 하죠. Header 쓰고 점 찍고 header라고 쓰고 그 다음에 별 찍고 O 쓰고 탭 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다 이제 공통적으로 Alt 눌러서 다시 공통적으로 Alt 눌러서 header라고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거는 nav라고 할 거야. T T T 컨트롤 D D D nav라고 쓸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다시 T T T 해서 main이라고 바꿔주고 이거는 aside, 그 다음에 이거는 역시 footer 이렇게 해줍시다. 그리고 각각의 테스트를 또 따로 달아서 테스트를 단 다음에 text border는 뭡니까? 1픽셀 solid black 해가지고 이렇게 놔두십시다. 보시면 그냥 div를 쓸 때보다 읽기가 훨씬 쉬워졌어요. 앞줄만 봐도 알잖아. 이게 뭐 하는 건지. 이게 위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건 내비게이션, 이건 메인, 이건 aside고 이건 footer다. 앞줄만 봐도 알잖아요. 가독성이 훨씬 좋아졌어요. 이제 우리가 원하던 모양을 만들면 되는데 뭘 하면 되겠어요? Nav, nav, main, aside를 옆으로 뉘어가지고 잡아주면 되겠죠. 우리 PPT 이렇게 만들려면 그렇게 하면 된다는 말이에요. 이 셋을 통합하는 부모 태그를 하나 만들어 줍시다. Nav, main, aside를 통합하는 컨테이너라는 부모 태그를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Nav, main, aside를 통합하는 컨테이너라는 부모 태그를 하나 만들어 주고 그리고 컨테이너에서 디스플레이를 뭘로 한다? Grid로 할 것입니다. 그리고 grid template column 해가지고 1fr, 1fr, 1fr 이렇게 줘볼게요. 무슨 일이 생겼을까? 짠! 이렇게 예쁘게 나온 것을 볼 수 있죠. 참고로 row하고 column은 정말 자주 쓰게 될 건데 정말 헷갈려요. 저도 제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1년 정도 헷갈린 것 같아. 자, 어떻게 외우면 될까? 자, 어떻게 외우면 될까? Row column, row column, 이렇게 외우세요. 이렇게 가로, 세로, row, column, 행, 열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가면서 가로, 세로, row, column, 행, 열 이렇게. 다시 마우스 잘 봐. 가로, 세로, row, column, 행, 열 이렇게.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여기 보면 FR은 뭘 의미하는 걸까? FR은 비율입니다. 비율. 여기에 화면 줄여보면 똑같은 비율로 줄어드네요. 똑같은 비율로 줄어들어요. nav, main, aside가 1대 1대 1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메인을 이 정도로 좀 더 크게 주고 싶다. 메인이 1대 2대 1의 비율로 나눴죠? 이렇게 하면 똑같이 1대 2대 1의 비율을 나눠 갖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 nav는 내가 고정시킬래. nav는 크기를 내가 1 FR로 하지 말고 500픽셀로 고정시킬 거야. 그러면은 너무 많다. 50픽셀로 하자. 50픽셀로 고정시킬 거야. nav는 50픽셀로 두고 main과 aside는 2대 1로 먹었어. 그러면은 이게 그대로 2대 1의 비율은 유지를 하면서 nav는 50픽셀만 먹는 겁니다. column이 있다면 row도 있겠죠. Row도 있을 거예요. Rows다. 정확하게는 rows. 이거는 대체 무슨 의미입니까? 무슨 의미예요? 이거는 50픽셀을 가지고 나머지는 2대 1로 먹는다는 겁니다. 좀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1대 2대 1 정도로 하면, 오, 여기서 잘못했죠? 여기서 1픽셀로 잡으면 안 되고 1대 2대 1, 1대 2대 1, 정확하게 1대 2대 1이고 그다음에 여기서 뭐 5로 잡으면은 뭐 1대 5대 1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여기서 main에 lorem을 한번 넣어 볼게요. Lorem 탭 누르면 아직 부족해, 아직 부족해. Lorem에 곱하기 곱하기 3 누르면 탭 하면 그래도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부족하지? Lorem에 곱하기 10 해봅시다. 10 하면 안 될 것 같아. 5로 해서 탭 하면은 지금 nav하고 aside가 동시에 늘어났죠. 그죠? Nav하고 aside가 동시에 늘어났어. 즉 이건 뭘 의미하는 거야? 이거는 5를 차지하고 그리고 이거는 나머지는 1을 차지한다는 거지. 이거는 5를 차지하고 나머지는 1을 차지한다는 거지. 그래서 똑같은 비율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3으로 바꿔볼까? 3으로 바꿨어. 그러면 이건 3을 차지하고 나머지는 1대 3대 1로 구분이 된다고. 2로 하면 더 커지겠죠. 이거는 1을 차지하고 1을 차지하고 여기는 2를 차지한다고, 가운데는. 그러니까 똑같은 비율로 차지한다고. 여기까지 CSS의 기본적인 property들 모두 배웠습니다.